아, 오늘 이 짧은 메시지의 주제는 아, 사랑 때문에 오신 예수님입니다. 어, 제가 인터넷을 어, 검색을 좀 해봤는데 이 사랑이라는 주제로 만들어진 문학 작품이나 뭐 대중가요나 영화나 드라마가 아, 굉장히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거는 뭐 인터넷 통계를 찾아보지 않더라도 우리가 피부로 느끼고 있습니다. 어, 사랑이라는 단어의 홍수 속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드라마를 켜도, 무슨 뭐 라디오를 켜도, 아니면 뭐 유튜브를 켜도 사랑이라는, 사랑이라는 노래와 사랑이라는 주제와 예, 그런 것들이 홍수처럼 범람하는 시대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사람들은 이 시들지 않는 진실된 사랑이 존재하는지에 대해서 어, 중간에 중단되거나 변하지 않는 영원한 사랑이 가능한 것인지에 대해서 사람들은 확신이 없습니다. 그러기에 더 노래나 영화로 사랑을 미화하고 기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잠깐 여러분들의 마음속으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진정한 사랑을 받고 있는가? 그리고 나는 진실된 사랑으로 누군가를 마음을 다해서 사랑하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아, 이 세상에서 이러한 사랑에 근접한 사랑이 있다면 부모 자식 간의 사랑이 아, 이런 사랑에 가장 근접할, 이런 사, 이런 사랑에 해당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연인 간의 사랑, 부부 간의 사랑도 어, 이게 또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나 부모 자식, 특히 자식에 대한 부모의 그 사랑은 정말 강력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자식을 그렇게 사랑하는 마음이 크지만 자녀를 통해서 나의 어떤 바람을 성취하고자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아이들 크면서 서로 간에 힘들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자식이 결혼, 결혼을 하고 나서 지금은 정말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정도로 정말 너무 이쁘잖아요. 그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그렇죠. 그죠? 진짜 눈에 넣어도 안 아플 것 같아. 그리고 막 마음이 막 녹잖아요. 그죠? 네, 아이만 보면 마음이 녹습니다. 그러나 이 아이가 이제 머리가 커가지고 결혼을 하고 자기의 배우자를 만나고 이렇게 되면, 아, 그렇게 되면 그 사랑이 지금처럼 그렇게 조건 없이 순수하게 지속될 가능성은 많이 떨어집니다. 많이 떨어져요. 예. 그럴진데 과연 이 부모 자식 간의 사랑조차 그럴진데 과연 이 세상에 사람들 사이에서 변하지 않는 진실, 진실한 그런 사랑, 이것이 지속 가능한 것인지, 아니 과연 존재할 수 있는 것인지 사람들은 확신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성경은 하나님은 아가페, 아가페는 조건 없는 사랑이거든요. 지속하는 사랑이거든요. 하나님은 아가페, 사랑이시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아멘.
또한 하나님은 사랑의 근원이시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쩌면 사랑의 근원에서 샘, 사랑의 샘물을 퍼와야 되는데 서로가 사랑의 샘물이 참, 서로가 말라가고 있는데 사랑, 사랑 뱅크의 저축 잔액이 점점 떨어져 가고 있는데 서로에게 자꾸 샘물을 퍼달라고 하니까 어쩌면 우리는 더 힘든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 팔 절 말씀, 요한일서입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서로 사랑합시다. 사랑은 하나님에게서 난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다 하나님에게서 났고 하나님을 압니다. 어, 물론 이제 사랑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개인적으로 안다는 보장은 없지만 그 마치 뭐랑 비슷하냐면 어, 과학자들이 어떤 법칙을 발견한다 한다고 할 때 뭐 믿음이 없는 신앙이 없는 과학도 발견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의 법칙, 하나님이 만드신 법칙을 발견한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법칙은 하나님의 법칙인 거예요. 발견은 누가 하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만약에 사랑을, 만약에 뭐 잠시랄지라도 일순간이랄지라도 진정한 사랑을 한다면 그 사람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되었기 때문에 양심, 양심이, 어, 물론 많이 이제 지금 양심이, 양심이 제 기능을 온전히 못하지만 아직 양심이 하나님의 흔적이 양심에 남아 있거든요. 우리의 이성과. 어, 그래서 정말 하나, 어떤 진실된 사랑을 한다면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모습이고 하나님의 형상이 아직 살아있는 것입니다. 사랑은 하나님에서 난 것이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다 하나님에게서 났고 하나님을 압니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셨죠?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거예요.
과연 이 말씀이 맞다면, 이 말씀이 진리의 말씀이라면 사랑의 근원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가장 위대한 속성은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랑은 말만 하는 사랑, 생각만 하는 사랑이 아니고 행동하는 사랑입니다. 행동하는 사랑입니다. 그래서 겸허하시고 순결하신 진실하신 예수님이, 성자 예수님이 사랑 때문에 자신의 모든 영광을 버리고 우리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아, 제가 이제 일월 말에 필리핀 선교를 가는데요. 거기 사람 사는 곳이잖아요. 어, 근데 가면 참 힘듭니다. 참 힘들어요. 이, 뭐, 이렇게 화장실 쓰는 것도 힘들고, 이 샤워하는 것도 쉽지 않고요. 이 에어컨도 잘 안 나오고, 겨울엔 춥고, 여기처럼 정결, 청결하지 않고, 하여튼 힘듭니다. 근데 거기 사람들 살고 있거든요. 오히려 우리보다 더 순박한 미소를 갖고 있어요. 아이들도. 근데도 같이 사람 사는 곳인데도 참 힘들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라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이 공고한 이 땅에 사랑 때문에 오셨다고 했습니다. 성부 하나님이 사랑 때문에 성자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화목제물로 보내셨다고 하셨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구 절 십 절, 이것은 나타난 사랑입니다. 그냥 생각만 하는 사랑이 아니라 행동으로 나타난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드러났으니 드러났다고 했습니다. 가만히 있지 않고 드러났다고 했습니다. 곧 하나님이 자기 외아들을 세상에 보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로 말미암아 살게 해주셨다. 죽을 운명이 아니라 살게 해주셨다. 사랑은 이 사실에 있으니, 여러분들 제가 빨강을 표시했는데 왜 제가 빨강을 표시했냐면 이것은 감정이 있다는 게 아닙니다. 느낌에 있다는 게 아닙니다. 사랑은 뭐에 있다고요? 이 사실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리 불같이 뜨겁게 사랑한다 하더라도 어느 날 원수처럼 헤어지는 게 사람들 사이의 일입니다. 어, 어쩌면 여러분들이 경험했을 수도 있고 여러분들 주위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감정 충만한 사랑이 아니에요. 어느 날 순식간에 식어버리는 그런 감정 충, 어떤 때는 정말 그 사람 없이 못 살 것 같은 그런 뜨거운 정열의 어떤 그런 사랑이었다가 어느 날에는 우리가 그런 적이 있었나 할 정도로 식어버린 그런 사랑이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은 이 사실에 있습니다. 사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사실.
여러분들이 이것을 얼마나 느끼고 간에, 예. 만약 여러분들이 길을 가다 죽을 뻔했는데 어떤 의인이, 누군가가 나를 밀어내고 자기가 대신 자동차 치여 죽었어요. 여러분들이 얼마나 그 사람의 사랑을 얼마만큼 느낄지 모르겠어요. 거기서 뭐 대성통곡을 할 수도 있고 그냥 어, 그냥 벙하고 막 정신이 없을 수도 있어요. 감정은 중요하지 않아요. 그 사람이 여러분을 사랑하는 행동을 한 것입니다. 감정은 변하기도 하고 요동하기도 하지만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아멘.
사랑은 이 사실이 있으니 곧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 속을 많이 썩여드려요. 여러분들 왜 자식을 키우다 보면은 자식을 키우다 보면 하나님의 사랑을 더 많이 알게 돼요. 사실은 자식을 키우다 보면 제일 먼저 누구의 사랑을 알게 되죠? 제일 먼저 부모의 사랑을 알게 돼요.
부모님.
근데 육신의 부모만이 아니라 우리 영혼의 부모, 하나님의 사랑도 알게 됩니다. 자식을 키우다 보면. 자식을 키우면서 그걸 못 깨달으면 안 되겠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속을 많이 썩여드려요. 막 그냥 고집 피우고 내 맘대로 하려고 그러고 그냥 그냥 나 잘났다고 그냥. 그 사람은 자기를 합리화 잘합니다. 남에 대해서 합리화 안 해요. 똑같은 기준이라도. 나는 다 이유가 있어. 저 사람은 이유가 안 돼. 네. 만원버스 와도 나는 일단 타야 되는데 그 다음 버스 정류장에 막 달리는 사람 보면 저 사람들은 다음 차 타면 되지. 왜 저렇게 막차까지 차려고 그럴까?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속을 많이 썩여드리고 내 멋대로 살고 방황하고 한다 할지라도 한다 할지라도 마치 자녀가 우리한테 그렇게 해도 자녀가 그렇게 그렇게 해도 우리가 자녀를 사랑합니까? 안 합니까? 아직까지는. 네. 뭐 오래 갈 수 있겠죠. 그죠? 어떤 사이에서는. 예. 이것은 조건적인 사랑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는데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을 보내어 우리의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이 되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그 증거가 뭐죠?
아멘.
증거가 십자가. 바로 이 십자가입니다. 에이디와 비씨를 가르는, Before Christ와 Anno Domini를 가르는 예수라는 사람이 달렸던 이 십자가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행동으로 나타난 사랑의 부정할 수 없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이것은 사실입니다. 사랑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이 성자 예수님을 보내셨고, 사랑 때문에 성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은 너무 거룩하고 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세상의 재판, 세상의 재판을 여러분들 항상 공정합니까?
아니요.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보고 계십니다. 우리 개인의 잘못, 허물, 우리 개인의 악함, 개인의 죄, 또 이 사회의 어떤 부정, 이런 거 다 보고 계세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은 심판의 주가 되셔서 마지막 날 그 모든 것을 공명정대하게, 명명백백하게 모든 것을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너무 거룩하고 의로우신 분이라서 죄를 그냥 지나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죄를 용서하신 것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값을 대신 치르게 하신 거예요. 우리가 치르려면 우리가 죽어야 되니까. 그 심판자리에 설 수 없으니까 자기의 외아들의 희생을 통해서, 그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그, 고, 그 고통을 통해서 우리 죄, 우리 죄 모든 대가를 치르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기를, 우리와 화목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화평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간 사이도 마찬가지예요. 죄는 모든 관계를 파괴합니다. 그래서 사람과 사이가 화목하려면 회개가 일어나야 돼요. 그리고 용서가 일어나야 됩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그냥 사랑의 하나님입니까? 그냥 다 용서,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죄를 반드시 벌어야 하는 분이에요. 너무나 의롭고 거룩하신 분이에요. 우리에게 벌하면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으니까 자기 아들에게 대신 그 모든 것을 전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기를 원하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이 앞자리로 오셔도 됩니다. 네, 앞자리로 오셔도 되고, 네, 진자리.
그래서 성부 하나님은 성자 하나님을 우리 죄를 위한 속죄의 제물, 화목의 제물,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하고 서로를 화목하게 하는 화목의 제물로 하나님은 고귀하신 성자 예수님을 화목의 제물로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아멘.
역사상 뭐 많은 핍박과 순교도 있었지만 이 십자가 세워진 곳에는 새로운 생명이 잉태됐고 십자가 세워진 곳에는 많은 화목이 이루어졌어요. 많은 화목이 이루어졌어요. 정말 시부모와 며느리가 십자가 그 사이를 세우고 화목을 하고, 팔레스타인인과 유대인들이 원수처럼 싸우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그 화목, 화목제물, 십자가를 통해서 서로 화목하는 그런 것들도 보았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다 하나님께 용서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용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입니다. 우리 팔 절 다시 한번, 우리 다시 한번이 아니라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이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실증하셨습니다. 새번역은 실증이라고 그랬고 개역개정은 확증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같은 의미입니다. 실제적인 증거, 확실한 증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실제적인 증거, 눈에 보이는 실제적인 증거, 확실한 증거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달리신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장식품이 아니고 십자가는 그냥 종교의 상징이 아니에요. 십자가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부정할 수 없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십자가가 그 증거입니다. 여러분들, 어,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어요? 아, 근데 예수님은 수십억을 위해서 죽으셨잖아요. 그 중에 나는 하나, 한 사람에 불과한데 내일 뭐 아식이나 하실까요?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어, 저만 그 생각했나? <laughs> 그래서 해본 적 있으세요?
네.
여러분들 만약에 커다란 유성이 지구와 충돌을 해서 정말 운 좋게 세 사람만 살아남았다고 해봅시다. 뭐 충돌로 인해서 다 죽었거나 뭐 아니면 뭐 빙하기 와서 다 죽었거나 아니면 뭐 핵전, 핵전쟁이 일어나서 정말 세 사람만 살아남았다고 하면 뭐 그런 영화들도 있잖아요. 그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 세 사람을 위해서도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을까요?
네.
만약에 한 사람, 나 한 사람밖에 안 남았다면 나 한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을까요?
네.
지셨다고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많은 사람을 위해 십자가 지셨지만 나 한 사람을 위해서, 나 한 사람을, 한 사람을 생각하시면서, 나 한 사람을 사랑하시면서 십자가를 지셨다고 믿습니다.
아멘.
그것이 예수님의 사랑이고, 그것은 사실이고, 역사적 사건이고, 그리고 그 확실한 증거가 바로 비씨와 에이디를 가르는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자, 이제 우리의 마땅한 반응을 생각하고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 메시지를 마치겠습니다. 우리의 마땅한 반응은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에 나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사랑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형제 자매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어떻다고요? 마땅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형제 자매들을 보면 가족도 보면 사랑하지만 또 많이 싸우잖아요. 그죠? 부부도 사랑하는데 많이 싸우죠. 그죠? 네. 아무도 반응이 없으시네요.
신발 좀 좁혀.
여러분 부부싸움 안 하시나 봐요?
안 합니다.
<laughs> 얼마 전에 찬양하기 전에 아침에 주일 아침에 싸우고 왔다고 고백한 사람이 누구더라?
위증죄로 고발하겠습니다.
<laughs> 네, 우리가 가족이든 부부든 연인이든 사랑하지만 많이 싸우기도 하는데요. 어, 우리가 그 사람을 보면 나도 허물이 많으면서 그 사람의 허물이 자꾸 보여요. 자꾸. 왜냐면 나는 내 스스로 못 보잖아요. 그죠? 나는 내 스스로 못 봅니다. 그러니까 자꾸 그 사람의 허물이 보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볼 때 그 사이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바라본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이 우리 모두의, 특히 나의 모든 허물을 대신해서 죽으셨다. 나는 용서받은 사람입니다. 그 십자가를 통해 다른 사람을 바라보면 우리는 다른 사람의 허물에도 불구하고 이해할 수 없는 단점에도 불구하고 반복되는 문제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을 용납할 수 있습니다.
아멘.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아멘.
마지막 묵상과 적용입니다. 나의 가치를 어디에서 찾아야 합니까? 여러분들, 나의 가치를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내 자식이 잘 되면 내 인생 성공한 걸까요? 내가 뭐 수십억을 벌면 내 인생이 성공한 걸까요? 내가 뭐 유명해지면, 여러분들 티비 보세요. 유명한, 유명한 인기가 하루아침에 그냥 다 무너지잖아요. 그런 세상이잖아요. 나의 가치는 어디에 있을까요? 나의 가치는 사랑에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얼마나 가치 있는 사람인지를 깨달아 아시기 바랍니다.
아멘.
만약에 어떤 왕자가 있고 공주가 있는데 맨날 나는 거지야, 나는 거렁뱅이야, 이렇게 생각한다면 얼마나 안타깝, 안타깝겠습니까? 예수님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라이언 일병 구하기라는 영화에 보면 뭐 그게 실화에 바탕했다는 얘기도 있지만 어쨌든 그 수많은 생명의 희생을 통해서 구출, 구출받은 라이언 일병이 인생의 말년에 노인이 되어서 묘지를 찾아가잖아요. 그렇죠? 라이언 일병 구하기 보셨나요?
네.
네, 거기 보면 그가 그러잖아요. 제 삶이 완전하진 않았지만 나의 생명을 위해, 나의 삶을 위해서 쏟아진 그, 그분들의 희생에 부끄러지 않도록 노력했다 라고 말합니다.
아멘.
라이언 일병은 그래서 완벽하진 않았지만 가치 있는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우리를 위해서 소대원들이 죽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독생자 성자 예수님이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죽으셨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의 삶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훨씬 가치 있습니다.
아멘.
훨씬 고귀합니다. 그러므로 삶의 이유와 목적도 사랑을 받은 존재로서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주님이 원하시는 사랑의 삶을 열매 맺어 가시기 바랍니다. 나의 힘으로는 부족합니다. 주님께 받는 은혜와 사랑의 능력으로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이따가 이거지.
그리고 용납하고 사랑하는 삶, 매일매일 그런 삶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얼마나 귀한 용납과 사랑을 받았는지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형제 자매들이나 이웃의 허물을 바로 보지 마시고 십자가를 통해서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그 사람을 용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
그 십자가가 나의 모든 허물도 용서하고 그 사람의 모든 잘못도 용서하는 십자가이기 때문에 먼저 내가 정말 말할 수 없는 용서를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십자가를 통해서 그 사람을 바라보면 그 사람의 허물이 보이기보다, 반복되는 단점이 보이기보다 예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이 보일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 사람을 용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런 우리의 매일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사랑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신, 이 땅에 태어나신 성탄의 참된 이유이고 참된 열매이어야 합니다. 주님의 성탄을 기뻐하면서 감사하면서 이런 성탄의 의미를 마음에 새기고 우리 성탄의 열매를 맺어가는 사랑하는 주의 모든 백성이 되시기를 사랑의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주님의 성탄을 기뻐하며 축하하는 시간들을 가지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하나님, 먼저 주님의 성탄의 의미가 무엇인지, 무슨 이유로 우리에게 찾아오셨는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 때문에 그렇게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의 삶이 의미가 있게 하시고 우리의 삶에 열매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귀한 성탄으로 찾아오신 예수님의 귀한 은혜를 감사드리며 사랑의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